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나와서 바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파이코인의 DTI 코드 획득과 이제 open mainnet 이후에 본격적인 생태계 확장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 시점에서 꾸준한 이 채굴이 중요해졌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파이코인이 어떻게 움직일지 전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 파이네트워크가 이 DTI, 즉 디지털 토큰 식별자 코드를 확보를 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 걸까요? 이 DTI 코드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코인을 전 세계 금융 시스템에서 공식적인 자산으로 식별하는 코드입니다. 이게 있으면 거래소 상장, 은행 통합, 금융 규제 대응이 훨씬 더 매끄럽게 진행이 됩니다. 다시 말해 파이코인은 이제 단순한 모바일 채굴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제 금융시장에서 인정받을 준비를 갖춘 디지털 자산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이 파이코인의 가치를 어디로 끌고 갈까요? 그 결과는 뻔하죠. 지속적인 이 채굴 참여자가 결국 가장 큰 수혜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25년 2월부터 시작된 파이 네트워크의 open mainnet, 여기서 이미 눈에 띄는 변화가 하나 보입니다. 바로 이제 앱 개발자와 상인들이 직접 생태계에 참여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소액 결제, 커뮤니티 기반 서비스, 실물 경제와 연결된 다양한 파이 앱들이 지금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 이 mainnet에서 실제 사용 사례가 늘어날수록 파이의 실질적인 수요가 증가를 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공급은 어떨까요? 여전히 채굴량은 시간과 함께 점점 줄어듭니다. 이제 결과는 하나입니다. 앞으로 시간이 갈수록 이제 채굴을 해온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명확하게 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파이 네트워크는 지금 전 세계 규제 흐름에 맞추려는 움직임을 가속화하고 있는데요. 특히 중요한 것이 바로 이 ISO 20022와의 호환성 논의입니다. 이 ISO 20022는 글로벌 은행 간의 결제 메시지 표준으로 이미 리플과 헤데라, 스텔라 등이 이미 이 생태계에 발을 들였죠. 이제 파이가 여기에 호환성을 갖춰주게 된다라고 하면요, 기존 금융 시스템과 연결되는 통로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야 될 포인트, 파이가 이 전통 금융권과 연결된 미래를 준비하는 동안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파이코인을 최대한 축적해 두는 것, 즉 꾸준히 채굴하는 것이죠. 최근 또 흥미로운 제안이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KYC 요건을 충족한 국가에 최대 200만 파이 규모의 자본화 지원을 제공할 수 있다는 논의인데요. 이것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파이코인 생태계를 이 국가 단위 경제 모델과 연결하려는 시도입니다. 이 말은 즉슨 이제 파이 프로젝트가 단순한 커뮤니티 코인을 넘어서 이제 국가 단위의 경제 프로젝트로도 활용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개인이 확보한 파이는 향후 엄청난 실사용 가치를 지니게 될 수도 있겠죠. 파이 네트워크는 이제 더 이상 모바일 채굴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자, 지금 파이가 지향하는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탈중앙화, 그리고 실물 경제 연결, 이 실사용 기반의 앱 생태계, 사용자들의 이 접근성 강화, 그리고 금융 시스템과의 호환성 증가, 이 모든 방향성은 하나의 결론을 향해 나아가게 되는 건데요. 바로 파이는 실제 쓰이는 이 경제적 자산이 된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조적 성장의 최대 수혜자들은 초기부터 꾸준히 파이코인을 확보한 여러분들 같은 이제 pioneer 분들이겠죠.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할 일은 아주 단순합니다. 매일 파이코인을 꾸준하게 채굴하는 것, 이게 가장 큰 성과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흐름은 매우 강력한 이 장기 수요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같은 흐름 때문인지 비트코인 현재 9만 달러 아래로 떨어지고 우리나라 코스피도 4천선이 무너진 와중에 우리 파이코인 가격 방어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도 잘 확인이 되실 건데요. 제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엄청난 사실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우리 파이코인 아버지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는 이러한 장세 와중에서도 이제 코인 투자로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제가 조사를 하던 중 발견한 이 지갑은 코칼리스 박사의 암호화폐 지갑이었는데요. 현재 1700만 달러, 한화로 약 250억 원에 달하는 암호화폐들을 보유 중이며 이런 장세 속에서도 무려 221%라는 엄청난 수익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자, 제가 왜 이 지갑이 코칼리스 박사의 것이라고 확신을 했냐면요. 이 포트폴리오에 무려 1000만 개의 파이코인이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상장 이후에 파이코인의 가격이 약 97% 하락했는데도요, 보유 수량이 전혀 줄지 않았더라고요. 이 모든 조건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포트폴리오 구성입니다. 이더리움, 랩드 이더리움, 마더퍼코인, XRP, 솔라나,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밈코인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이 하나의 코인에서 무려 2300%가 넘는 수익률을 본 것인데요. 이제 해당 코인은 매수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바이낸스 그리고 코인베이스로 상장을 하면서 엄청난 상장 빔을 맞은 것을 제가 확인을 했고요. 이제 나머지 한 코인은 현재 매수를 진행한 지 3일 정도밖에 되지 않은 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코인 또한 이 바이낸스, 비트겟 등등 현재 메인 거래소에 상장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코인이었는데요. 자, 여러분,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가 누굽니까? scam 코인이다, 다단계 코인이다 평가받던 이 파이를 끝내 상장을 시켜 지금은 이제 가격이 많이 빠지기는 했습니다만은 상장 초기에는 3달러 근방까지 가면서 암호화폐 시총 9위까지 했던 파이코인의 개발자 아니겠습니까? 자, 니콜라스가 왜 이 코인들을 매집을 했겠습니까? 매수를 한 지 한 달도 안 된 코인으로 무려 2300% 수익을 올렸고 나머지 이 코인 또한 지금 매집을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또한 열심히 니콜라스의 포트폴리오를 계속 추적을 하면서 이 두 번째 코인을 얼마나 매수하는지 확인을 하면서 저도 제 지갑에 차곡차곡 매수 중에 있고요. 그래서 해당 코인의 이름과 정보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하시는 pioneer 분들께 모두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말씀드려도 쉽게 손이 안 간다는 거 저 역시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시면 제가 단 한 번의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데 대신 구독 필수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랫동안 저희 채널 구독해주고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대한 보답으로 니콜라스 박사가 현재 매집 중에 있는 해당 밈코인을 직접 매수를 해보실 수 있도록 10만원 지원금을 준비했습니다. 자, 왜 준비를 했냐? 여러분들 지금 이게 어떤 종목인지도 모르고 여러분들의 투자금을 함부로 넣는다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코인 제가 직접 확인을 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낸스, 비트겟, 그 다음에 OKX 등등 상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제가 전부 직접 확인 중에 있고, 이번 지원금 제 사비로 드리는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큰 수익으로 돌아온다라고 하면은 댓글과 수익 인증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립니다. 이 10만원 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아무 조건 없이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명분입니다. 이후 큰 수익으로 돌아오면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만큼은 앞으로 꼭 봐주실 거라고 믿고요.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가 매집을 하고 있는 해당 코인의 이름, 정보, 매수하는 방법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란 클릭 후에 링크 보이시죠? 참여 링크 클릭 후 박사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진짜 기회는 준비한 사람만 누리는 거고요. 파이네트워크라는 업적을 남긴 사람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이니만큼 pioneer 분들이라면 해당 정보는 꼭 받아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 후에 참여 링크 보이실 겁니다. 참여 링크 클릭 후 박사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 제가 고정 댓글로도 적어드리니까 링크 클릭 후 박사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이 부분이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9627-3205로 문자 박사라고 한 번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우리 pioneer 분들에게만 드리는 초특급 정보이니까 이번엔 놓치지 마시고 꼭 가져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